으악. 아, 예, 감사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해물된지? 야, 오, 환상인데 된장찌개. 그분들 모시러 가나요?
자, 오늘의 일정 일단은 스테이 너아라는 숙소로 옮깁니다. 그래서 거기 숙소에서 좀 쉬다가 아마 그 치어리더 분들이 1시쯤에 도착을 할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픽업을 가서 같이 밥 먹고 오늘은 수영만 하면은 뭐 스노클링 하고.
아, 잠깐, 옷이 너무 예의 없어 보이지 않아요? 그분들 만나는데.
내가 줬다고 할게.
어?
내가 줬다고 할게. 나 욕해.
옷 주웠다고 할게요. 왜냐면 본인은 그렇게 예쁜 옷 입어놓고.
아니, 그러니까 서로 바꿨다고 하면 돼.
이거 말고 좋습니다 시리즈 없어요?
즐겁습니다 있는데 그거는 이제 두 분 거. 네 거는.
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치. 너는 즐거운데. <laughs> 아.
와,
바다 봐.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 바다가.
와, 이 뭐야 이게? 진짜 이건 연애 프로다.
우와. <laughs> 수영장도 있어.
예.
<laughs> 우와.
수영장 있어요?
우와.
어디 안 가도 되겠는데? 이거 무슨 연애 프로에 나오지 않았어요? 어디 본 거 같은데?
아니, 안 나왔습니다. <laughs> 예.
안 나왔어요?
아니, 연애 프로그램 찍어도 되겠다.
그럼 저희 연애 프로 최초에 나오신 거네요? <laughs> 우와, 냄새 너무 좋다 여기.
예.
이거 히노키 냄새인데?
평택탕, 예, 맞습니다. 그 이쪽에는 사우나 있는데요.
사우나요?
예, 예.
진짜 있어? 오, 뭐야, 히노키탕 있었어 심지어.
일단 불은 올려놨거든요. 네, 이용하시면 되고.
아, 오늘 어디 가지 맙시다.
그러니까 나 이제 어딜 가는 게 아까운데 지금 숙박비가?
우와.
어 시원해. 와, 저 너무 좋아서 황당하다라는 말이 나오네.
야, 이거는 좋아할 수밖에 없겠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산이며 바다며 그냥 다 있어 여기.
안 그래도 지금 딱 시즌이라서 힘들거든요 지금.
응.
맨날 출근하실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연애 프로그램 장소니까 이제 연애만 하면 돼 이제.
그분들 이거 보면 경악하게. 오기 전에 이런 소리 하고.
<laughs> 농담 농담.
농담 농담까지 진짜 완벽한 아재다 진짜. 더러운 소리 본인이 하면서 나한테 찍고 있어.
<laughs> 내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야 풍경이 좋아, 이쪽이 풍경이 좋아.
응. 예, 아, 이렇게 해도 좋네. 와.
됐지?
예.
준비됐지 과?
물론이지.
<laughs>
가자.
사람 봐.
요즘 많이 오시네 진짜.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지연이 혹시 내려셨어요 지금?
네, 저희 보여요.
아, 그러면은 아, 그 저기 저희 직원이 내릴게요.
저희 바로 가서 타면 될까요?
저기 갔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시죠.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너무 미인이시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얼마나 걸렸어요?
저희
맞나?
2시간 50분?
맞아요.
문 닫았나?
네.
네.
갑시다.
일단은 저희 점심 안 드셨죠?
네.
밥 먹고 너 처음 뵙는 거 아니야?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맞아요.
곽준빈이라고 합니다.
오, 실물이다.
아, 근데 진짜 실물 훨씬.
그러니까 영상에서 얼마나
훨씬
더 마르고.
그게 아니고 오늘 때문에 다이어트 했어요.
아, 여기서 많이 먹으려고요?
아니요, 그냥 뭐 겸사겸사.
이래저래?
예.
그 밥 먹을 때 정해야 되는데 식당이 몇 개 있어요. 그 리스트.
꽁치 물회가 있고요.
좋아요.
해물 드세요?
네.
못 먹는 거.
못 먹는 거 얘기해서 제가 흑기사 해드릴게요.
흑기사요?
못 먹는 거.
다른 거 아니에요?
못 먹는 거.
다른 거 먹는 게 아니라.
들래요?
갑자기 못 먹는 거 없어지는 거 아니야?
저 돌도 씹어 먹는.
그럼 꽁치 물회로 가실까요?
네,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숙소에서 짐 풀고 듣고 계세요?
네네네.
아, 예.
대답 안 하면 싫어해요.
네. 짐 풀고.
어르신이어가지고.
아, 나이 차이가 맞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희 02년생.
네?
01년생.
02년생이요?
아, 진짜요? 90대 아니었어. 그러니까 90, 그러니까 9대가 아니에요.
90대.
그러니까 9대가 아니에요?
네.
2002년생이요?
네.
아니, 내가 몰라. 아니, 몰랐어. 아니, 몰랐어. 아, 약간 뭐 아까 농담에서.
아저씨들이 죄송합니다.
진짜 오해가 있었네.
이게 숙소가 너무 숙소가 너무 좋은 데를 잡아놔가지고 제가 하트 시그널 좋아해가지고 그런 느낌의 숙소여서 그랬는데 저기 삼촌들이 죄송합니다.
오해가 있었네. <laughs>
아유.
아니에요. 근데 그때 아셨잖아요, 제 나이.
아, 제가 남의 나이를 자꾸 까먹어요.
제 나이도 잘 제 나이를 아직도 몰라요.
얘 나이도 몰라요.
에 도착했습니다.
뭐야? 아, 여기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니면 일단 내려가지고 주문을 먼저 하고 있을래.
네.
차 대고 올게.
네, 알겠습니다. 아. 잠깐, 여기 웨이팅 있는데? 웨이팅 너무 긴데? <gasps> 여기 안 되겠다. 기사님, 그 저희 여기 너무 웨이팅 길어서 다른 데 가야 될 것 같아요.
서로 기사님.
아, 오케이. 그럼 앞으로 좀 오세요.
네, 태우러 오세요, 여기 앞쪽으로.
돌려올게 일단 그러면.
네, 네, 돌려오세요. 예. 더우니까 빨리.
일단 숙소 쪽으로 가야 되나?
숙소 쪽 가서 근처에서 먹읍시다.
뭐야?
브레이크 타임.
아! 브레이크 타임?
자리가 없습니다.
에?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브레이크 타임.
여기도? 야, 이거 어떻게?
브레이크 타임인가요? 괜찮다는데? 물회 돼요, 물회? 4명이요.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다행이다. 어? 아니, 호박 막걸리가 있어. 이거를 호박.
호박?
아, 호박.
호박은 뭐예요?
홍합.
아, 호박. 호박 막걸리요?
호박 막걸리 맛있어요. 어제 먹어봤는데.
막걸리를 드세요 근데?
저 막걸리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막걸리 좀 갈까? 너만 소주 혼자 먹고?
네, 좋습니다.
아, 소주파예요?
그럼 저는 소주로.
아, 소주 좋아하세요?
소소 막막? 오케이.
아, 제가 혼자 먹기 쓸쓸할까봐 되게 착하시다.
수환이 착해요.
에? 성이 최씨예요?
<laughs> 최우수.
왜 아빠를.
분명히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 <laughs> 표정이 왜? 근데 얘 오늘 다.
아, 좀 아이 하지 마요 그런 거.
왜?
뭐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
<laughs> 알았네, 이상한 소리 할 거.
오!
오징어?
안녕하세요. 오징어예요?
오징어지.
아.
갖다 주시는구나 이렇게.
식당끼리 그런 게 있나 봐요, 상부상조.
안 하나? 뭐? 마수했나?
안 했다. 돈 있나? 이게 마수거리를 했냐란 말이고, 마수거리 처음 하는 거는 현금으로 해야 이게 장사 잘 된다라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어떻게 알아?
엄마가 과일 장사해가지고.
저 과수원으로 시집가는 게 진짜 꿈이에요. 맨날 얘기해요 친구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순간.
아니 그냥 신기해서 이게 아니라 그냥 신기해서.
과수원 하나 사드릴까요?
내가 뭐 해주지? 냉장고 해줄까?
네?
냉장고?
에이, 냉장고 TV까지 해줘야지.
잘해봐.
일단 먹어보라고. 물회 울릉도 사람들 뭐 오리지널 물회 이렇게 먹어.
아, 물 안 붓고.
원래는 물이 있어 그러면?
아니요, 이제 먹어보면서 물을 붓는 식으로 비비면서 먹는 게 이게, 그러니까 물의 원조가 포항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포항 지역이랑 울릉도 지역은 이런 식으로 물회를 먹습니다.
특이하다. 비빔 같이 되네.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근데 여기가 완전히 제대로.
겁나 고소해.
고기 잡아오는 사람들은 절대 이렇게 먹지.
잘 먹었습니다.
하도록 하면 되지. 솔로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먼저 들어가세요.
썸바리.
그냥 가볍게 준비해봤어요.
우와, 가볍게. 아, 이. 와! 왜 성창? 와! 미쳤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소개 좀 더 해드려.
자, 우선 밖에 보시면은 그 솔로 마을을 위한 여기 수영장 이게 가볍게 준비했고요.
이렇게 높은 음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있네. <laughs> 처음 알았네.
우와! 우와, 세상에. 우와, 사우나!
우와, 핀란드식 사우나.
사우나 진짜 좋은데요?
냄새가 여기서 나는 거예요. 그 히노키.
여기 히노키탕 준비되어 있고요.
히노키.
뭐 요 정도? <laughs> 이제 여기 다들 앉으셔서 자기소개 하시면 돼요. 선물입니다 이거.
우와!
구하기 힘든 거예요.
와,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저도 있어요. 저도. 근데 사이즈가 좀 큰 거라서
아낌없이 주는
하고 준비되셨나요 다?
네, 신발
네, 다 챙겨 가시죠.
자, 도착. 어우, 풍경 여기도 좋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 프리다이빙 교육을 받는 거예요?
아, 네, 맞아요.
아,
여기까지 갈 거예요. 섬의 동쪽까지. 그런 다음에 오늘 오전에 갔다 온 영상 보여드리면, 네, 여기 이제 전대.
와, 물고기. 오늘이에요?
오늘 아침.
우와, 물고기 뭐야?
아침.
우와.
이제 부실이라고 해요. 방어. 우리가 흔히 아는 방어.
너무 맛있지.
예, 여기 떼로 있어요. 떼로.
우와, 씨.
잡아와도 돼요? 손으로?
네, 잡을 수 있으면 잡아도 돼요.
빠니 형이 좀 잡아주겠다.
아, 방어는 안 돼. 그 아까 식당에서 질문했는데 뿔소라가 금어기가 아니라고 해서 잡아도 되나요?
네. 예,
네, 금어기는 7월 15일까지예요. 올해부터 바뀌어가지고 7월 15일까지여가지고 지났어요.
그러면 잡아도 되네요? 아, 지났구나. 예.
근데 웨이트를 차거나 아니면 손에 무슨 뭐 장비를 하거나 그러면
이쁘죠? 한 마리가 한 이 정도.
그럼 웨이트 안 차고 가서 잡아주는 거예요?
그렇죠.
마스크 돼요?
마스크 돼요.
그럼 그렇게 할게요.
네.
아니 너무 근데 물속이 너무 예쁘다.
그죠? 그래서 완전히 얘를 공기가 안 나오게끔 꽉 차단을 했을 때도
아, 난 코 수술해가지고 안 된다.
아니, 수술한 거야?
실리콘 여기.
뭔가 바람 빠지듯이
농담이야 진짜.
진짜면 고소해야지.
이게 수압을 밀어내려면 80 이상은 나와야 돼. 그래서 제가 하는 거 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지금 압력이 보면은 이제 160에서 200 사이까지 올라가죠. 근데 실제로 필요한 건 80 이상이면 충분해. <laughs> 그러니까 안 위험하게 하려고 이제 하는 건데.
안 되는데.
된다 된다.
나왔다.
아, 충분해 충분해.
안 나오는데 압력이?
뒤에서
아니, 80 넘었어요.
80만 넘.
80 넘었어요? 저 한번 해봐도 돼요?
아, 예, 해봐도 돼요.
근데 굳이 세다고 좋은 건 아니잖아요.
굳이 그렇게 그냥
좀 이겨먹고 싶어가지고.
양쪽 귀가 열리게만 하면 돼. 네.
이거 그렇게 불면 돼요?
네, 한쪽 콧구멍 제대로 막고.
아, 들어. 아,
콧물이 나오면 안 되고.
네?
콧물이 나오면 안 되고.
나 못 친 거 같은데 지금? 거짓말 안 치고?
네.
세면 안 돼. 세면 안 돼.
공기가 세면 안 돼.
딱 맞아야 돼 압력이.
저 안 되는데?
귀에서 나는 소리 들려.
아니야, 너 잘 되는 거야. 저 정도면 잘 되는 거야.
네.
아니 아까 180 나오셨잖아요.
아, 그거는 이제 저는 이제 오래 했으니까 이제 힘이 세진 거고.
아씨, 졌네.
그럼 나갈 준비하시죠.
예. 왜? 야, 폭운데도 물이 그냥 수돗물이야, 수돗물. 실례하겠습니다. 아, 행배야 오늘 또 살아 있는데요. 날씨 죽이네. 와, 말이 되나 이거? 여긴 뭐예요?
여기는 지금 울릉도의 지금 최서단에 있는 포인트예요.
네.
근데 아직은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진 포인트는 아니고 지금 여기다가 이제 몇 년 뒤면은 이 그 진입로가 생긴대요.
못 들어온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다가 약간 비치처럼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는 포인트.
아, 이쪽으로. 걸어서 올 수 있게 하는 거죠.
네, 걸어서 올 수 있는 포인트로. 그래서 여기 지금 물고기도 많고 지형도 되게 다양해가지고 되게 예뻐요, 물속이.
네. 네네. 네.
그래서 아마 그렇게 만들 것 같은데 오늘은 좀 바다 여기 파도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오늘은 여기서는 진행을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파도가 있구나. 아. 네, 일단 구경만 이렇게 하고 안에 들어가면 폭포가 있다는 거죠, 저기.
그렇죠. 근데 여기가 또 좋은 게 뭐냐면 서쪽이잖아요.
네.
오전에 오면은 해가 엄청 예쁘게 들어요.
그리고 오후에는 해가 없으니까 또 안 타고 수영할 수 있게.
그렇죠. 오후에는 오늘처럼 조금 깜깜하고.
아, 들어가고 싶다.
좋네, 좋네.
만약에 여기 나중에 누군가 온다면 오전에 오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쉽네. 나중에 만들어지면 그때 와야겠다.
그렇죠.
예. 그러면 절로 이제 옮기는 거죠?
그렇죠. 저쪽으로 이동하려고요.
방어대 있는 데로. 예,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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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로 들어갈까요? 너 너무 영원히 막 불타오른다.
얘 버리고 가시죠? 시끄러운데.
<laughs> 그렇죠.
이런데 히든 비치 생기면 엄청나겠는데?
예.
그리고 약간 외진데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안 올 거야.
그러니까 와, 너무 좋다 여기.
갑시다 일단 그러면. 네.
오케이. 자, 이제부터 우리 보조강사님들 지도하에 슈트 입고 장비 착용할게요. 자.
네. 해녀다, 해녀. 나와요. 그렇지! 그렇지!
예.
야, 니 여기 만화 캐릭터 같아. 귀면의 칼날이 나올 것 같아.
내가 다
막상 들어가니까 되게 잘하시던데?
누가 잘했어요?
아, 일단 오늘 지원님이 너무 잘했고,
아, 아니 헤엄이 엄청 빠르더라고.
그리고 요 두 분은 되게 앓는 소리 하시더니 그래도 잘하시던데.
그렇게 말아준 거 치고 아까 힘들어 죽겠다고 했잖아요.
내가 캐리했어. 내가 다 캐리다.
우리 두 명 데리고.
근데 여기가 조류가 세가지고 힘들게 하더라고요.
맞아요.
아,
원래 초급자들 오기 힘들어요.
근데 그러니까 여기
풍경 너무 좋다. 아, 밥 맛있겠다.
아, 너무
지쳤나요?
네.
너무 배고파요.
배고파요?
네.
잘 됐네. 독도새우 먹으러 갑시다. 응. <laughs> 진짜 진짜 먹고 싶나 보다. <laughs> 저런 액션 처음 봤어.
아, 이게 하루가 길다잉.
오자마자 너무 빡센 거에서.
괜찮으세요, 근데?
너무 좋아요, 진짜 힐링이에요, 힐링. 네,
이제 남의 돈으로 먹을 때 제일 기분 좋은 독도새우를 먹으러 하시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놀아볼까?
<laughs> 아까도 약간
선수 입장? <laughs> 여기 지나가다가 이렇게 오며 가며 본 것 같긴 한데 얘넨가 보다.
오!
너무 귀여운데? 먹을 수 있겠어요?
네. 맞아.
다리 다 뜯어가지고 막.
우와.
아, 손질을 하고 먹는 거예요?
네, 얘는 제가 손질을 센 거는 살아있는 애들이라서 튈 수도 있고 가시에 찔릴 수도 있어서 손질을 좀 해드려야 돼요.
오, 와, 야, 와, 야, 야, 야. 원래 다 이렇게 까주시는 거죠, 원래?
네, 저희 가게는 다 까드립니다.
진짜 잘 까시네요.
저요?
몇 년 하신 거예요?
저는 여기 아들이에요.
네?
아들.
새우수저네요, 그 유명한.
새우수.
그러면은 그 여사친 새우도 잘 까주시겠어요?
아, 근데 여자친구가 항상 지켜보고 있어가지고.
아, 여자친구가 여사친 새우 까주는 거 싫어해요?
아, 여사친이 없습니다.
너도 여사친 없잖아.
아닌데? 고백하면 나 여사친 되는데. 심지어 그냥 친구 아니고 좋은 친구로 지내고 싶다는데.
친구 수집가.
다 친구 하려면 고백하면 돼요. 그럼 나 좋은 친구 된다 그래요. 아니면 그런 것도 있어요. 좋은 오빠 동생도 많아요. 많이 드세요.
맛있어요. 와, 다르네. 맛있네.
완전 팽팽하다.
그러니까 한 2분 전까지 살아있던 애들이잖아요. 하나 남은 거.
연장자.
그렇게 하면 절대 못 먹어요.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먹기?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셋이.
아, 이거 뺏어먹기, 동생들 거 뺏어먹기 좀 그런데.
가위바위보 해.
아, 나 진짜 뺏어먹기 싫은데.
이겨.
아, 나 어떻게 뺏어먹어? 아, 좀 그런데. 아니, 진짜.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먹어요.
네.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니, 여기에 닿지도 않았어. 바로 있어.
이걸 양보 안 하네?
원래
마지막 게 제일 맛있다고요?
어우.
거의 샤브샤브인데?
근데 간은 딱 맞아. 간은 딱 맞아요, 진짜.
내 그릇, 내 그릇.
어? 뭐야? 입 다 써?
네?
입 다 써?
입만 다 닦였어요? 아, 먹다가 쭉쭉 빨았어요. 저 원래 숟가락 빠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혀 이렇게 멜름멜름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만.
그릇도 저 핥는 습관이 있어요.
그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하나 맛만 봐.
그게 침이 들어가서 더 맛있어요.
아, 약간 좀 농도가 짙어서 짜장면.
달달하니.
어쩐지 진득하더라니.
어우 뭐야, 저 포차 저기 바로 하는구나 저렇게. 그럼 저희 포차 가서 뭐 포장할 수 있는 거 포장해서 들어갈까요, 숙소로? 네.
아, 이런 것도 생겼구나.
무대가 있네.
그니까 울릉도가 많이 영해졌네요 진짜.
닭꼬치도 있고. 타코야끼. 타코야끼. <laughs> 야, 노래 불러야겠다. 야, 안 되겠다. <laughs> 다 나와요 이거. <laughs> 나 나와요. 모자이크 안 할 거예요. 모자이크 안 할 거예요. 모자이크 안 해요. 이제 얘기했어요. 청룡 신인상. <laughs> 타코야끼랑 이거 괜찮아요?
타코야끼 20알이랑
네, 좋아요.
예. 겁에 질린 것 같은데 지금.
실물이 훨씬 날씬해요.
감사합니다. 네, 11,500원. 지갑 없어요.
아, 네, 네, 할게요.
저 카드 있어요.
아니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얻어먹는다.
지갑이 없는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같이 또 만나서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완싱, 완싱. 완전 싱싱. 하나, 둘, 셋, 넷, 다요. 자, 금어기 아니고요. 웨이트 안 찼고요. 맨손으로 잡았습니다. 뭐가 있어요?
별이 너.
별?
별자리 이렇게.
별 찍혀요?
아니요. 아니, 별 찍히는 게 문제야. 나도 안 보여 지금 눈이. 노안이 왔나? 아이고, <laughs> 아이고야.
종합병원인데.
저기 보여요? 나 안 보이는데?
별은 있잖아요.
응.
본인이 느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야, 닥치고 빨리 수상이나 깔아. <laughs> 뭐 까불고 있어.
짠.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트 와인 같다 이거. 뭐 오늘 재미있었죠?
네. 너무 재밌었어요.
다행이네.
오늘 살면서 처음 경험하는 게 너무 많으니까.
아, 그래요?
네, 울릉도도 아예 처음 와보고 프리다이빙도.
내일 더 재밌을 겁니다. 네, 아무튼 뭐 준비했네. 장난 아니지. 거의 뭐 블록버스터. 깜짝 놀라. 너만 일찍 일어나면 돼. 너만 일찍 일어나면 모두가 행복해.
일찍 일어나.
응?
일찍 일어나.
이것도 좀 이기죠.
누가 둘이 있으니까.
아니, 맞는 말이라 할 말이 없어서.
아침 일어나서 고민해줘요.
네. 아무튼 내일 또 힘내서 예, 화이팅 해보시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예.